Les clochers sont penchés, les arbres déraisonnent. Ils croulent sous les fleurs au plus roux de l'automne. La neige ne fond plus, la pluie chante doucement, et même les réverbères ont un air impatient, et même les cailloux se donnent l'air important. Car je suis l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불어 문법 중에서 대명동사라는 거에 대해서 좀 배워볼 건데요. 우선 지금 제가 1번부터 6번까지 써드린 동사들을 보시면 불어에서 대명동사가 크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 1번의 발음이 présenter라고 하죠. présenter라고 하면 저희가 보통 뒤에 quelque chose, 사람이나 아니면 quelqu'un, 사람 같은 걸, 사물이나 사람 같은 걸 써서 뭐뭐를 소개하다라는 의미의 동사로 저희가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만약에 여기에다가 se라는 형태를 붙이면 영어와 똑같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영어의 oneself 정도에 해당하는 자기 스스로 하다라는 의미의 자동사가 돼요. 이런 거를 불어의 대명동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2번도 한번 볼게요. 2번 발음은 réveiller라고 저희가 발음을 하고 이 동사도 원래 뜻은 타동사로 누구를 깨우다라는 의미로 저희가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se réveiller 이런 동사가 되면 자기 스스로 잠을 깨다라는 자동사로 저희가 변화하게 되죠. 계속 볼게요. 3번 lever라고 저희가 발음하죠. 그러면 lever도 마찬가지로 뒤에 어떤 명사를 써서 누구를 일으켜 세우다, 내가 뭐뭐를 들어 올리다, 뭐 lever, 제가 예를 들어서 la main, main이 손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lever la main 이렇게 되면 손을 들어 올리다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lever 앞에다가 se 붙여요. Se lever 되면 마찬가지로 자동사가 돼서 자기가 자리에서 일어나다 이런 동사가 되겠죠. 4번 laver 많이 보셨죠? laver 같은 경우도 laver quelque chose 명사 써서 뭐 세탁하다, 빨래하다, 뭐 씻기다 라는 의미의 타동사 se laver 됐어요. 그러면 계속해서 타동사 앞에다가 제가 se를 붙이면 자기가 스스로 하다라는 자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자기가 씻다라는 동사가 되겠죠. 5번 coucher라고 발음하고요. coucher 마찬가지로 제가 그냥 명사를 써요. 사람을 쓰게 되면 누구를 잠을 재우다, 뭐 자리에 눕히다 이렇게 동사가 되거든요. 근데 se coucher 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자동사가 되면서 본인이 자리에 눕다, 뭐 잠을 자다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1번부터 5번까지 쓴 동사들은요. se가 없으면 타동사의 의미로 사용을 하다가 se가 붙으면 자동사가 되는 그런 동사를 대명동사라고 저희가 말을 하거든요. 근데 항상 이런 동사만 대명동사가 되는 건 아니고요. 대명동사는 또 6번 같은 의미를 가지기도 해요. 예를 들면 Voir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뭐 내가 누구를 만나다, 뭐가 보이다, 보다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se voir가 되면 상호작용을 하는 그런 동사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자동사가 되거나 그런 것보다는 보통 se voir 하면 서로 같이 만나다. 예를 들어서 제가 on se voit où 하면 우리 어디서 만나는 거, 우리가 같이 만나는 거, 이런 상호작용을 하는 것도 대명 동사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이거보다 훨씬 많은 동사가 있지만 저희가 주로 지금 1번부터 제가 5번까지가 타동사로 쓰던 동사가 자동사가 되는 동사들이었고요. 6번이나 아니면 제가 몇 가지 더 보여드리면 parler 하면 다 아시다시피 말하다라는 동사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se 붙여요. Se parler 하면 서로 같이 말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호작용을 하는 그런 동사가 되겠죠. 이런 동사를 통틀어서 저희가 불어로는 용어로 les verbes, 동사인데 pronominaux, 대명 동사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동사를 가지고 저희가 현재 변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대명 동사 중에서 지금 제가 쓴 형태들은 동사 원형이라고 하고요. 현재 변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그 중에서 se lever라는 동사에 대해서 조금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보시다시피 동사 원형이 er로 끝났으니까 불어 1군 동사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제가 1인칭일 때는 je me, 1인칭일 때 동사 현재 변화가 원형에서 er를 뺀 형태에다가 e 붙이면 이게 현재 변화겠죠. 근데 발음을 해보시면 je me leve라고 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accent 중에서 grave를 붙여서 발음이 je me lève 이렇게 되겠죠. Tu 2인칭일 때 te, 1군 동사 현재 변화 보통 우리가 2인칭일 때 es 붙여서 만들잖아요. 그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음해보시면 tu te lèves 이렇게 나요. 그래서 이렇게 발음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accent grave 붙여요. Tu te lèves 이렇게 되겠죠. Il 3인칭일 때는 대명동사 현재가 se, 얘도 lève 이런 발음이 원래는 나와야 되겠죠. 근데 마찬가지로 발음상 저희가 accent grave 붙여서 il se lève, 여자 똑같겠죠. Elle se lève.
뭐 nous 해보겠습니다. nous일 때 대명 동사 현재 변화 nous nous 1군 동사 현재 변화는 ONS로 끝나겠죠. 근데 얘는 으라는 스펠링이 겹쳐서 발음 나지 않기 때문에 accent grave 붙일 필요 없이 nous nous levons 이렇게 되겠죠. Vous, vous, levez. 스펠링은 똑같이 으, 이렇게 나왔지만 이 발음은 으로 나고 이때 으는 z랑 같이 붙어서 에 발음이 나니까 accent을 붙일 필요는 없거든요. Vous vous levez. 3인칭 복수 ils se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 상태에서 발음하면 ils se lève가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도 accent grave 붙여서 ils se lèvent. 여자 복수 똑같겠죠? Elle se lève. 그리고 3인칭 복수일 때는 ENT라는 스펠링은 발음을 절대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ils se lèvent까지만 읽으시면 돼요. Elles se lèvent. 이게 대명 동사의 지금 현재 변화라고 하거든요. 제가 1군 동사긴 한데 se라는 형태가 인칭마다 바뀌어서 je me lève, tu te lèves, il se lève, 여자 elle se lève. 발음이 nous랑 vous에서는 accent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nous nous levons, vous vous levez, il se lève, elle se lève. 이게 대명 동사 형태. 그래서 원형 lever일 때랑 se lever일 때랑 타동사가 자동사가 되는 형태가 다르다는 것만 좀 주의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이런 거를 대명 동사 현재 변화라고 하면 과거를 만들어 보는 걸 좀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쓴 형태는 과거, 저번 시간에 저희가 passé composé라는 복합 과거에 대해서 좀 배운 적이 있었거든요. 첫 시간에 제가 passé composé를 만드는 방법이 크게 딱 두 가지로 나뉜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왕래 발착에 해당하지 않으면 avoir pp를 써서 과거 완료를 만들고, 왕래 발착, 뭐 가다, aller, 오는 거, venir, 뭐 떠나다, partir 이런 거에 해당하면 왕래 발착이니까 저희가 être pp를 써서 과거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대명 동사 이런 les verbes pronominaux 이런 대명 동사는 의미상으로는 왕래 발착에 해당하지 않았잖아요. 뭐 일어나다, 뭐 자리에 눕다, 뭐 자기가 씻다 이렇게 되는데 이 대명 동사도 특이하게 être pp라는 형태를 써서 과거를 만드시면 돼요. 의미는 aller나 venir나 partir 해당하지 않지만 좀 예외적인 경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être pp를 써서 대명 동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아까 laver라고 하면 타동사로 누구를 씻기다라는 동사였는데 se가 붙이면 자동사가 되죠. 그럼 제가 현재 변화에서는 내가 스스로 씻어요. Je me lave. 그죠? 근데 이거의 과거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의미에 관계없이 대명 동사는 être pp를 써서 과거 만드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je me suis être 동사. pp는 저번 시간에 저희가 했지만 er로 끝나는 1분 동사 같은 경우는 동사 원형에서 r를 빼고 accent aigu를 붙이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je me suis lavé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또 주의하실 점은 내가 인칭이 여자예요. 그럼 pp도 여성형 의 쓰는 게 avoir pp랑 좀 다른 점이라고 저희가 같이 얘기를 했었거든요. Tu te laves 이렇게 되면 현재 변화라고 하죠. 그러면 너가 씻었다라는 passé composé를 만들고 싶으면 être 동사 다음에 pp 쓰시면 되겠죠. 근데 모음이 겹치니까 tu te 아니고 모음이 겹치니까 앞에 모음을 빼고 elision 줄여서 tu t'es lavé. 그러면 너도 만약에 여자면 pp도 여성형 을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계속해 볼게요. 3인칭 il se lave. 이거는 현재 변화 저희가 방금 했었죠. 근데 걔가 씻었다 이런 완료를 나타내고 싶으면 être 동사 다음에 pp. 3인칭 마찬가지로 il se 아니고 모음이 겹치니까 élision에서 il s'est lavé. 그럼 여자도 3인칭이니까 똑같겠죠? Elle s'est lavée. 근데 elle 같은 경우는 항상 여자를 의미하는 거니까 pp도 여성형 의 이렇게 꼭 써주시면 되겠죠? Nous, 우리가 nous nous lavons 이렇게 쓰면 현재 변화. 그러면 passé composé 만들고 싶으시면 être 동사 다음에 pp 쓰시면 되겠죠. Nous nous sommes lavés. 근데 nous 같은 경우는 저번 시간에 저희가 했지만 남녀가 함께 있거나 그래서 남자만 100% 있거나 이렇게 되면 복수니까 s. 근데 nous라는 형태가 모두 다 여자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불어에서는 보통 100% 여자일 때 사용하려면 여성형 의, 복수 s. 근데 발음은 똑같아요.
Nous nous sommes lavés, 복수 S 발음이 안 나잖아요. 그죠? 근데 여성형이 되더라도 이 의도 발음이 안 나고 복수 S 발음 안 나기 때문에 nous nous sommes lavés 발음은 똑같이 하시면 돼요. Vous, vous êtes lavés. 네 가지 형태로 쓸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것도 저번에 했지만 저희가 vous는 불어에서 존댓말의 의미로도 쓸 수 있고 여러 명 복수의 의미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얘가 남자인데 한 명이에요. 그러면 vous vous êtes lavé 끝. 근데 이때 vous가 여자예요. 그러면 제가 lavé, vous가 여자면 여성형 을 같이 쓰시면 되겠죠. 근데 마찬가지로 vous가 남자, 여자 함께 있거나 아니면 남자밖에 없어요. 복수니까 S. 근데 만약에 모두 다 여자다. 그러면 이 형태에서 E, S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마지막 인칭 3인칭 복수 볼게요. Ils se lavent. 이거는 현재 변화였거든요. 그러면 이거의 passé composé 마찬가지로 être 동사 다음에 pp 써서 ils se sont lavés. 3인칭 남자 복수니까 복수 형태 S. 근데 여자예요. Elle se être pp lavé. 그러면 el은 100% 여자잖아요. 그죠? 여성형 의 복수 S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다시 정리를 해보시면요. 제가 원래 laver, 빨래하다, 씻기다라는 타동사였고 se laver가 되면 자기가 스스로 하다라는 자동사의 의미가 돼요. 그러면 저희가 passé composé라는 과거를 만들 때 의미는 왕래 발착이 아니지만 être pp라는 형태를 써서 과거를 만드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부 다 être 다음에 pp, je me suis lavé, 2인칭이나 3인칭은 축약이 되겠죠. 그래서 tu t'es lavé, il s'est lavé, 여자예요. être pp일 때는 성수일치라는 걸 저희가 한다고 배웠죠. 그래서 여자니까 pp도 여성형, elle s'est lavée. Nous nous sommes lavés, 복수면 s 붙이시면 되고 vous vous êtes lavé, vous는 존댓말도 있고 복수도 있기 때문에 이 vous가 누구냐에 따라서 네 가지 형태로 만드시면 되고요. Ils se sont lavés, 복수니까 s, elles se sont lavées, 여성형 복수니까 s 이렇게 붙이시면 되겠죠. 이게 불어의 대명동사의 완료에 해당하는 복합과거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여기까지 배우도록 할게요.